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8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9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0장 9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멘. 이사야서는 크게 39장 전과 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39장 이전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였다면 40장부터는 희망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가 전한 그 구원의 메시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죄악이 사함을 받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오늘의 말씀을 덧붙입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전해라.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너희 안에만 담아두지 말고 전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우리들은 성도로 살아가지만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예수님을 한 번도 전하지 못하는 하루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루가 반복되다 보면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색해지고 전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이 되어버리죠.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하나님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또 상대방의 반응을 먼저 생각하며 위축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볼 때 우리는 전하는 사람들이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소식은요, 부끄러운 소식이 아니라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설령 그 듣는 자들이 거부할지라도 우리가 전하는 소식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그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에게 꼭 필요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반복되는 삶 속에서 기쁜 소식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일에 그동안 소홀했다면 오늘 하루는 하나님을 전할 기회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또 기대하면서 담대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이 아름다운 소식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자랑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시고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전하라는 이 명령을 듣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저희가 전하는 소명이 있는 자들임을 깨닫습니다. 주께서 오늘 은혜를 충만하게 주셔서 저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아름다운 소식이 필요한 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는 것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철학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술로 보여지는 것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전하여지는 것이니 오늘 기도하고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바랄 때에 복음이 전해지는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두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먼저 움직일 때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아름다운 소식을 품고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